완벽해서 귀여운 구석이 없다고 파혼당한 성녀는 이웃나라에 팔린다. 일본의 라이트 노벨 TV 애니메이션. 감독은 와타나베 슈, 방영 시기는 2025년 4월. 이 세계에는 마물로부터 국가를 수호하는 성녀가 존재한다. 지르토니아 왕국에서 대대로 성녀를 배출해온 가문에서 태어난 필리아는 엄격한 교육을 통해 역대 최고의 평가를 받을 정도로 능력을 함양하고 자신의 소명을 다하고자 힘쓰고 있었다. 그러나 틈이 없는 모습에 완벽해서 귀여운 구석이 없다라며 주변에서는 그녀를 멀리하고 약혼자인 제2왕자 율리우스에게 약혼 파기를 당하고 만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돈과 자원을 대가로 성녀가 없어 곤란해하던 이웃나라 파르나코르타 왕국으로 팔려가며 고향을 떠나게 되는데, 비참한 대우를 받을 것을 각오하고 이웃나라로 향한 필리아. 그러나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것은 예상외의 대환영이었다.